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맘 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아리엘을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아리엘을 제가 몇 아이를 데리고 왔고, 어, 저희 밴드에서, 아리맘 다육 밴드에서 공구를 가족들에게 해드릴 어, 아리엘 어, 다육이들을 제가 어, 심어서 공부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설명을 해드리면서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 어, 아리엘이 쌩얼이 있고 철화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이 아이는 아리엘 군생입니다. 아리엘 두두 군생이고요. 적심군생이죠. 어, 상당히 묵은 아이지만 어, 이렇게 건강한 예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리엘은 참 키우기가 편한데요. 아리엘 제가 가지고 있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이거는 아리엘 철화입니다. 많이 묵은 아이고요. 어, 이렇게 참 오랫동안 건강하고 예쁘게 어, 커주는 아리엘입니다. 아리엘이 무름병도 잘 없고요. 물도 좋아합니다. 아, 관리만 잘 해주면 이렇게 가을에 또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요. 물이 많이 빠진 상태인데 어, 가을부터 봄까지 아주 진한 핑크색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주는 게 아리엘입니다. 너무 아름답죠? 아리엘 철화입니다. 아, 그리고 아리엘 어, 외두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지금 꽃대를 이렇게 많이 올리고 있어요. 꽃을 제가 한번 보기 위해서, 꽃이 너무나 예쁘고 아름다워서 어, 이렇게 꽃대를 자르지 않고 그냥 놔두고 있는데요. 아리엘은 꽃대가 잎장 사이에서 이렇게 나와도 얼굴 잎장 사이가 그렇게 많이 간격이 넓어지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리엘을 어, 꽃을 항상 보고 난 다음에 꽃대를 꺾어줍니다. 아, 꽃대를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 깍지벌레나 병해충이 오기 쉽기는 하지만 아, 그래도 살균제, 살충제만 규칙적으로 잘 해주면 음, 병해충으로부터는 어, 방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병해충 없이 이렇게 꽃대를 예쁘게 올리고 있는데, 아리엘은 물이 들면 이렇게 꽃대 역시 핑크색으로 아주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꽃이 피지 않아도 어, 이 꽃대 자체만으로도 너무 아름답죠. 무름병도 별로 없고요. 요 아이는 제가 풀분에, 큰 풀분에다가 심어놨다가 얼굴이 점점 작아집니다. 나이가 들어가니까 얼굴이 점점 줄어들어서 어, 처음에는 굉장히 컸었어요. 많이 이렇게 크다가 지금은 절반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이제 점점 얼굴이 줄어들면서 잎장이 짧아지고 통통해지죠. 물도 이제 가을에 정말 아름답게 들여줍니다. 이렇게 아리엘 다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약간 들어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아리엘 외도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어, 오늘은 아리엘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풀분이 흙이 참 많이 들어갑니다. 어, 안에 공간이 일직선으로 넓기 때문에 흙이, 분갈이 흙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바닥 쪽에 굵은 마사를 깔아줘야 되는데, 또 굵은 마사를 깔아주면 화분 무게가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이렇게 휴가토를 깔고요. 휴가토 난석입니다. 아주 가볍고, 어, 이거를 까는 이유는 화분도 물론 가볍지만 어, 다육이가 나중에 뿌리가 많이 길어져서 어, 뿌리 활착이 될 때 이 휴가토는 가벼워서 어, 여기에 뿌리 쪽에 어, 같이 활착이 잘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휴가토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이 휴가토는 또 물을 머금고 있다가 어, 다육이가 물이 많이 부족하면 또 내뿜어서 다육이한테 물을 어, 이렇게 공급을 하죠. 그리고 물 빠짐도 어, 좋고요. 그래서 제가 휴가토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도 물론 아주 착합니다. 어, 그래서 휴가토를 사용을 합니다. 분갈이 흙은 제가 팔 대 이 정도로 했습니다. 이렇게 뿌리가 잘 내려 있고 건강한 상태이기 때문에 뿌리는 그렇게 많이 제가 자르지 않고 그대로 심어 주려고 합니다. 뿌리가 잘 내려 있는 상태를 굳이 잘라서 상처를 내고 어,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어, 위쪽에 흙만 조금 털어준 다음에 어, 이렇게 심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고요. 지금 사이즈가 아, 큰 편인데 어, 이 풀분이 지금 십이 센티미터이거든요. 십이 센티미터이고 이 다육이 자체도 아리엘도 거의 십일 센티미터 정도 가까이 될 것 같아요. 인기가 좋죠, 아리엘이. 통통하고 물들면 아주 예쁘고 귀여운 모습을 보여주죠.
하얀 분이 있기 때문에, 어, 안쪽에, 안쪽 잎장에 하얀 분은, 어, 이렇게 손으로 만지실 때 조금 조심스럽게 해서 안쪽 부분에 웬만하면, 어, 손이 가지 않게 하고, 어, 뒤쪽 부분만 살짝 들어 올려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아리엘 분갈이가 끝났습니다. 하나 이렇게 했고요. 어, 두 개를 해주려고 한데 하나는 철화입니다. 그래서 철화를 한번 해줄게요. 근데 물 좋아, 아, 물 주기 좋아하시는 우리 초보님들, 어, 처음에 다육이 접하면, 어, 화초 키우는 것처럼, 음, 물을 자주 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뭐 이틀에 한 번, 삼 일에 한 번 이렇게 해서 계속 물을 줘서 키우시는 분들이 계시죠. 어, 그렇게 키우면 다육이, 어, 얼마 못 가서 <laughs> 무름병으로 보내기 쉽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처음 구매를 했더라도, 어, 물고파 하는 것 같지만 다육이는 한 달씩 뭐 두 달씩 물을 주지 않아도 죽지 않아요. 잎장만, 아래 잎장만, 어, 하엽이 지기 때문에 말라 있을 뿐이지, 어, 안에 또 생장점에서는 새 잎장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럴 때 또 물을 흠뻑 주시면, 어, 아주 잎장들이 건강한 모습을 또 보여주죠. 뿌리는, 어, 이렇게 자리지 않을 때는 펼쳐서 해주시고요. 이 아이는 사이즈가 조금 작습니다. 아까 그거보다는 철화이기 때문에 조금 사이즈가 작은데요. 어, 이 아이들이 뭐 그렇게 막 폭풍 성장을 하고 그러지 않아요. 아리엘은, 어, 천천히 서서히 자라면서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어, 그런 품종입니다. 다육이들이 뭐 폭풍 성장을 한다면 물을 너무 많이 주거나, 어, 햇빛이 부족하거나 이럴 때, 어, 위로 웃자라죠. 웃자라면, 어, 보기가 싫어집니다. 그래서 물을 실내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물을 많이 아껴서 키워야 됩니다. 저는 이렇게 환경이 좋고, 어, 남쪽이기 때문에 따뜻하고 겨울에도 따뜻하고 하기 때문에 겨울에도 물을 줘도, 어, 낮에 주면 상관없이, 어, 건강하게 잘 자라주더라고요. 대신 밤에는 온도를 항상, 어, 영상 오 도 이상 맞춰주죠. 난방을 해가지고 이렇게 항상 맞춰줍니다.
온도계도 요즘은 잘 나와 가지고 하우스 안에 온도를 어, 집 안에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난방하는데 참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아리엘 철화 양쪽으로 이렇게 지퍼로 엮여 있죠. 지퍼 철화입니다. 그리고 여기 쌩얼도 하나 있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아리엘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설명이 어, 다 충족되지는 않았겠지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또 댓글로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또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